승현이는 이제 엄지손가락만 빨아요. 한 번에 주먹 다 넣다가 이제는 주먹은 다 안 넣고 엄지손가락만 빨아요. 쪽쪽 잘 빨아요. 그치? 아이고, 엄마 젖꼭지보다 더 힘차게 빠네 그냥. 볼때기 실룩실룩실룩실룩. 볼때기 실룩실룩실룩실룩. 오늘 할머니 갈 거예요. 그치? 할머니 가니까 좋아가지고 오늘 잠도 잘 잤어. 일어나서 잠도 잘 자고 오줌도 잘 싸고. 승현아, 여기 봐봐. 손가락 빨기에 정신이 팔렸어요. 왜, 왜, 왜?